의정활동 하시면서 지역구인 구로도 많은 변화가 좀 있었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구로구에 많은 변화가 있는데요.
네.
다양한 복합센터 또는 다양한 문화, 체육활동, 그리고 십 분 동네 프로젝트. 아, 제가 살고 있는 집 안에서 십 분 거리에 아이들의 다양한 공공도서관이라든지 청년들의 다양한 플랫폼 시설들, 지역의 어른들이 함께 일할 수 있는 오십 플러스 센터라든지 또 지역 주민들이 함께 마을에서 뭔가를 커뮤니티 활동할 수 있는 지역 공동체 사업, 이런 것들이 구로구에서 변화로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자, 지금까지 의원님이 뽑은 조례들을 어, 살펴봤는데요.
음.
어, 여기는 안 나왔지만 앞으로 이런 조례는 내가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무엇보다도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른 소상공인들을 더 지원해 줄 수 있는 제도입니다. 현재 국회에도 소상공인들이 행정명령으로 인한 영업 제한 그런 활동으로 인해서 손실을 많이 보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이분들에 대한 손실 보상을 해주는 것, 그리고 이전에 피해봤었던 영세 자영업자라든지 소상공인들에게 손실 보상을 소급 적용해주는 문제, 이런 것들을 중앙정부에서 추진해주면 우리 지방인 서울시에서도 함께 소상공인들의 손실 보상과 피해 보상을 함께 예산으로 뒷받침하겠다.
음. 어. 음.
이것들을 이번 임기 내에 꼭 해보고 싶습니다.
네.
네.
울타리가 있어야 좀 버림받은 느낌이 안 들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너무 힘들고 그러면 사람이 좀 그렇, 그렇게 좀 버림받은 느낌도 들 수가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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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나라의 같은 국민인데.
그럼요. 어려울 때 그 어려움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친구가 진짜 친구인처럼 국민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 그 어려움을 보호해주는 것이 국가다라는 것이 국민들의 마음속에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시의원으로서는 어떤 정치인이 되고 싶으십니까?
어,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서울시의원이 되고 싶습니다.
음.
새로운 길로, 새로운 대안으로 우리 시민들의 삶 속에 어, 법으로, 예산으로 뒷받침해주던 어, 현장에서 정말 답을 찾는 새로운 길을 만드는 그런 서울시의원이 되고 싶습니다.
음. 어, 마지막으로 저희 메이드인 서울시의 공식 클로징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김인제 의원님께서 만들어갈 서울시는 어떤 모습입니까?
시민이 가장 행복한 서울시입니다.
네.
너무 상투적인 말이기도 하지만 아, 가정의 삶이 가장 행복했을 때 사회의 삶이 가장 안정되고 행복한 것 같습니다. 시민들의 코로나십구와 또 재난 환경 속에서 가정이 보호받고 내 기본적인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을 때 기본적인 서울의 미래가 안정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시민들이 행복하고 미래가 안정된 아이들이 꿈꾸는 세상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아, 좋습니다. 참, 오늘 시작부터 오프닝 멘트부터 아주 서정적인 로맨티스트의 모습을 아, 뽐내셨는데 저는 마무리 한마디 대신에 그동안 잘 못 전했던 마음을 한번 전하시죠.
음. 네. 음.
네, 사랑하는 우리 아내에게 또 아이들에게 항상 아빠가 바쁜 활동을 하다 보니까 가정에게 또 아이들에게 놀아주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항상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빠가 우리 가정의 아빠뿐 아니라 서울시의 아빠로 또 많은 아이들과 또 많은 어려운 분들의 돕는 아빠로 열심히 또 함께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족 모두 사랑합니다. <laughs>
아, 좋습니다. 아, 이미지를 너무 좋게 만들어 들어가지고 <laughs> 형평성에 문제가 있는데 지금 형평성에 조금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 저는 뭐 매 순간 최선을 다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오늘 메이드 인 서울시는 김인제 시의원님과 함께했습니다. 언제나처럼 서울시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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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서울시민 모두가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메이드 인 서울시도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laughs>